Welcome back to the Royal Rides. 오늘은 대한민국이 자랑하는 차세대 경공격 헬리콥터, 바로 2026 KAI LAH-1을 만나보겠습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이 개발한 이 헬리콥터는 단순한 무기가 아니라 기술적 진보와 군사적 역량, 그리고 국가의 자주 국방 의지를 상징하는 결과물입니다. LAH-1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단순한 하늘의 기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오랜 연구와 투자 끝에 완성된 차세대 플랫폼을 마주하는 것이고, 이는 민첩성과 다재다능함을 통해 현대전의 새로운 기준을 세우려 하고 있습니다. 우선 LAH-1 위 임무 개념부터 살펴보면 이 기체는 노후화된 헬리콥터들을 대체하기 위해 개발된 경무장 헬리콥터입니다. 정찰, 근접항공 지원, 호위 임무뿐 아니라 제한적 공격 임무까지 소화할 수 있는 다목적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가볍지만 견고한 기체는 전장에서 민첩함과 속도를 보장하며 최신 항전 장비와 무장 시스템은 방어와 공격 모두에서 강력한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변화무쌍한 현대전에 대응할 수 있는 신뢰성 있는 전력으로서 LAH-1은 대한민국 육군과 공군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존재입니다. 조종석은 완전한 디지털 글래스 콕핏으로 설계되어 조종사와 사수가 임무 수행 중 효율적으로 항법, 표적 지정, 통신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조종사의 피로도를 줄이고 전장 상황에서도 중요한 임무에 집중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최신 센서와 표적 지정 장비가 탑재되어 장거리에서 위협을 탐지하고 여러 목표를 동시에 추적하며 정밀 타격을 가능하게 합니다. 저고도로 은밀히 침투하거나 고속 기동을 펼치는 상황에서도 안정성과 제어 능력을 잃지 않는다는 점은 큰 강점입니다. 무장면에서도 LAH-1은 가볍지 않습니다. 기체 하부에 장착된 20mm 기관포는 근접 지원을 위한 강력한 화력을 제공하며 유도미사일, 로켓포드, 공대공 무장까지 탑재할 수 있어 지상과 공중 위협을 모두 상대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무장은 첨단 표적 시스템과 완벽하게 연동되어 전장에서 높은 명중률과 살상력을 보장합니다. 생존성 역시 주요 설계 철학 중 하나입니다. 기체는 탄도 방어 구조, 충격 흡수 연료 시스템, 첨단 전자전 방어 장치를 갖추고 있습니다. 적의 미사일을 교란하거나 회피할 수 있는 전자전 능력을 보유하고 있어 치열한 전장에서 살아남을 확률을 높여줍니다. 이는 조종사와 승무원에게 자신감을 부여하며 장기적으로 작전 효율성을 유지하는 핵심 요소입니다. 엔진 성능 또한 뛰어납니다. LAH-1은 고성능 쌍발 엔진을 장착해 강력한 추력 대비 무게 비율을 자랑합니다. 빠른 상승, 안정적인 체공, 민첩한 회피 기동이 가능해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또한 유지보수 부담을 줄인 설계로 가동률을 높이고 운용 비용을 절감할 수 있어 군수적 효율성도 뛰어납니다.
LAH-1은 단순한 무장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방산 자립을 상징합니다. 그동안 많은 나라들이 외산 헬리콥터에 의존했지만 이제 한국은 자국에서 독자적으로 개발한 최신 헬리콥터를 배치함으로써 세계 시장에도 본격적으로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특히 고가의 대형 공격 헬리콥터를 감당하기 어려운 국가들에게는 LAH-1이 비용 대비 성능에서 최적의 해답이 될 수 있습니다. 이 헬리콥터가 특별한 이유는 현재의 기술만 반영된 것이 아니라 미래 업그레이드까지 고려해 설계되었다는 점입니다. 모듈화된 구조는 새로운 센서, 무장, 전자전 장비를 손쉽게 탑재할 수 있게 하여 시간이 지나도 최신 위협에 대응할 수 있도록 보장합니다. 이는 LAH-1 이 수십 년간 현대전에 적응하며 살아남을 수 있는 강력한 국제 방산 시장에서는 강력한 경쟁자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LAH-1 이 본격적으로 하늘을 가를 날이 오면 그것은 단순한 배치가 아니라 기술과 전략, 그리고 미래를 향한 한국의 선언이 될 것입니다. 현대전의 새로운 장을 여는 그 순간 LAH-1은 그 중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